오늘은 3월 4일이고 이제 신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대학교를 졸업한 지 벌써 3년 정도가 된 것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학교를 다닐 때 이 스타일 부분에서 가장 크게 중요하다고 느꼈던 부분 중 하나가 이제 이 가방이었습니다. 모든 학생들은 일반적으로 다 가방을 메고 다니시잖아요. 중고등학생분들이나 대학생분들, 또 저처럼 카페에서 노트북 작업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은데 그럴 때 이런 백팩이 이제는 없어서 안 되는 아이템으로 자리를 잡았고, 저는 또 언제나 신학기가 오면 다양한 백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는데 오늘도 뭐 어김없이 준비했습니다. 2024 남자 데일리 백팩 7가지 추천 총정리 컨텐츠입니다. 제가 정말 백팩의 매니아라서 어떤 백팩들이 전체적으로 괜찮은지 확실히 잘 알거든요. 먼저 가장 최근에 구매한 이 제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노스페이스 브랜드의 빅샷 오리지널 빅샷 모델 30리터로 수납에 아주 충실한 가방이며 대체가 불가능한 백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이 가방 같은 경우는 평소에 가방에 관심이 많이 없으신 분들도 이미 충분히 알고 있을 만한 그런 백팩이죠. 역대급 가방입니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확실히 훌륭한 제품이라 저는 블랙 색상을 갖고 있는데도 이번에 샌드 쉘 컬러까지 따로 영입한 겁니다. 먼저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상생활은 물론 여행 및 간단한 하이킹에도 아주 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만능 백팩으로 일반 남성이 메고 다녀도 전혀 문제없는 사이즈와 아주 다양한 수납 공간, 또 노스페이스의 제품은 퀄리티도 확실히 뛰어나고 남다르기 때문에 한번 구매하시면 평생 사용도 가능할 정도인데요. 여기에 빅샷 모델의 가장 큰 특징, 무게와 상관없이 항상 잘 유지되는 완벽한 피팅감과 편안한 착용감. 특히 요즘은 이 백팩도 스타일 중 하나이기에 이 피팅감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는데 빅샷 제품은 이런 식으로 핏 자체가 딱 살아있어서 보기만 해도 되게 안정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의 각종 후기와 장점, 특징은 워낙 많이 나와 있으니 제가 더 이상의 디테일한 설명을 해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이 샌드 색상 컬러를 눈여겨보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기본인 블랙 컬러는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이나 은은한 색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도 도전해보시면 분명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코디 자체도 쉽거든요. 두 번째는 잔스포츠 브랜드의 저니팩. 전세계 가방 시장 1위 브랜드인 잔스포츠의 이번 새로운 백팩 종류인 저니팩을 갖고 왔습니다. 보기만 해도 되게 캐주얼하면서 청량감이 느껴지는 그런 백팩 같은데 편안함과 기능성에 초점을 둔 가방이 바로 이 저니팩이랍니다. 28리터로 중형 사이즈감을 자랑하고 있으며 무게는 0.84kg 정도, 남녀 모두 부담없이 메고 다닐 수 있겠고요. 제가 며칠 동안 잘 지켜본 결과 이 메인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서 전공책이나 각종 물건을 편리하게 수납이 가능할 것 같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디자인은 호불호 갈리지 않는 둥근 형태를 띠고 있는데 각져 있지 않아서 이런 부분이 우리 학생분들에게 되게 어울릴 것 같다고 보고, 무난한 블랙 색상으로도 나와 있지만 저는 블랙 컬러 백팩이 하도 많다 보니 이번에는 이 deep juniper 색상을 선택했습니다. 은은한 포인트가 아닌 확실한 포인트 컬러이기에 호불호가 분명 갈릴 것 같지만 저는 또 이런 유니크한 색상 선호하잖아요. 남들과는 다른 컬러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또 은근히 부담스럽지도 않고요. 제가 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저니팩은 기능성에 초점을 둔 가방이라서 신축성 있는 dual side pocket이나 압축 가능한 하단기와 스트랩, EVA 패딩 숄더 스트랩과 패딩 등판 패널 등 정말 기능적으로 아주 훌륭한 디테일들이 역시 잔스포츠 백팩답게 잘 나와 있으니 디자인만 마음에 든다면 이 제품 달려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16인치 노트북 수납까지 완벽. 세 번째는 코드그라피 브랜드의 웨이브 로고 심볼 유틸리티 백팩 제가 늘 가성비 입문용 브랜드로 무조건 추천드리는 캐주얼 브랜드 코드그라피의 이번 신상 백팩 제품입니다. 이 코드그라피 브랜드가 가성비도 좋은데 디자인이나 무드를 항상 트렌디하게 잘 뽑거든요. 이번 가방 역시 정말 세련된 디자인으로 오 정말 잘한다 라는 느낌을 바로 받았습니다. 은은한 광택감이 도는 나일론 원단을 사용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선호하는 원단이고요. 두 가지 색상 중에서 저는 차콜 컬러를 메고 있습니다. 먼저 이 디자인을 보시면 유틸리티 감성이 느껴지면서도 데일리는 물론이고 가벼운 캠핑, 나들이에도 적합한 26리터 대용량 사이즈, 또한 재미있게도 2단 구조 백팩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입체적이면서도 다양한 수납 공간이 정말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보시면 16인치 노트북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다는 점, 오랫동안 메고 있어도 문제 없을 정도로 에어 메쉬 어깨끈과 등판으로 쾌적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으며 바닥에 접이식 쿠션 패드 적용으로 수납 시의 처짐 현상 역시 완화되는 것도 많은 분들이 바라는 장점 중 하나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이 제품의 디자인을 살펴보면 정말 요즘 많은 분들이 되게 선호하는 그런 세련된 분위기다. 크기도 적당하면서 과하지도 않고 갖출 것 다 갖춘 듯한 느낌. 코드그라피 브랜드가 이런 걸 정말 잘한다니까요. 사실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뭐 데일리로 많이 활용하고 다닐 예정입니다. 네 번째는 밀로 브랜드의 럼프 포켓 백. 나날이 폼이 좋아지고 남다른 디테일의 의류를 제작하는 밀로에서 백팩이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실 밀로 브랜드에서 백팩이 나오는 건 흔치가 않은데 이번에 좀 새롭게 선보이는 그런 가방 라인업이고요. 출시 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던 포켓백이랍니다. 이 제품의 디자인을 먼저 살펴보시면 총 5개 외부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덕분에 요즘같이 선크림이나 립밤 등 필수 아이템들, 비교적 작은 물건 수납하고 다니기에 아주 용이하고 외관을 보면 아방가르드한 실루엣이 유니크하면서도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이 좋아하시는 이유가 이 all black 컬러와 어울리는 디자인 같은데 뭐 다양한 상에 매치하기 아주 용이하겠더라고요. 군더더기 없으면서도 은은한 분위기가 아주 보기 좋습니다. 안쪽에는 당연히 노트북 수납칸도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고 내구성이 좋은 원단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전체적인 무드 자체가 깔끔하면서도 튀지 않아서 학생분들은 물론이고 저처럼 출근하시는 분들, 우리 30대 형님들 모두 유용하게 활용하기 괜찮을 것 같네요. 아마 제가 오늘 보여드린 백팩 중에서 가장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그런 백팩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섯 번째는 메종미네드 브랜드의 FLAP TWO POCKET BACKPACK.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요즘 가장 관심이 가는 스트리트 브랜드 중 하나인 메종미네드의 새로운 백팩을 갖고 왔습니다. 이 브랜드는 가방이 애초에 굉장히 많은데 대부분 일상에는 부담이 없으면서도 높은 퀄리티와 디테일들을 조화롭게 배치하여 디자인하는 게 특징인데요. 이 제품은 나일론 100 소재로 되어 있으며 여유 있는 앞포켓 두 개가 위치해 있어서 넉넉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메인 부분이죠. 이쪽을 보시면 버클과 webbing 벨트로 덮개 분량을 조절하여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이런 디테일이 확실히 메종미네드 브랜드의 무드와 전체적으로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뚜껑을 열면 메인 수납 입구가 나오는데 스트링 디테일이 가미되어 안정감 있는 수납이 용이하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뭐 안정적이죠. 대신 백팩 자체가 아주 큼지막한 사이즈로 나온 건 또 아니라서 뭐 되게 큰 노트북은 수납이 좀 어려울 것 같고 무드 자체가 미니멀한 스타일에 가까워서 평소에 너무 오버한 스타일이 아닌 어느 정도 핏한 varsity 자켓이나 슬림한 느낌의 아우터와 잘 어울린다는 그런 코디 부분에서 약간의 한계가 있긴 합니다. 그러나 확실히 슬림한 핏감으로 승부 볼 때 이 백팩의 활용도가 정말 좋고 잘 어울리니까 뭐 이런 분위기를 선호하시는 분들 이 친구 메모해 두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밈더워드로브 브랜드의 드로우스트링 백팩. 가방으로 이미 잘 나가는 브랜드죠. 밈더워드로브의 데일리 캐주얼 백팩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이 친구를 보시면 제품명에 나와 있듯이 drawstring 백팩, 지퍼랑 버클이 따로 없이 스트링으로만 조이고 푸는 형식으로 나온 백팩입니다. 뭐 이런 부분이 호불호가 조금 갈리긴 하지만 저는 오히려 영 캐주얼 스타일을 활용하고 다닐 때 굉장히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소재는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가장 선호하는 나일론 100, 색상은 독특하게도 블랙이 아닌 그레이 색상으로만 나와 있어서 자연스럽게 포인트가 되는 제품입니다. 디자인의 실용적인 밀리터리 백팩에서 영감을 받은 외부 3개 포켓 디테일이 위치해 있는데 모두 스트링으로 수납 공간을 열고 닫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메인 공간에는 15인치 노트북까지 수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나머지 디테일을 더 보시면 어깨끈과 등판에 쿠션을 더해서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한데 요즘 많은 백팩들이 이런 쿠션을 넣는데 이젠 정말 필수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계속 보면서 느낀 점은 핏감이 되게 캐주얼하면서도 멋지게 잘 나온다는 점, 어디 여행 갈 때나 나들이 갈 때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 색상도 가벼운 그레이 색상이라 스타일링 자체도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가격도 착한 데일리 백팩 괜찮죠 여러분? 일곱 번째는 브라운브레스 브랜드의 노마드 백팩. 제가 비교적 최근에 쇼츠를 올린 가방 정리편에서 브라운브레스 브랜드가 가방을 잘 만든다고 했는데 인증하기 위해서 이번 신상 백팩을 또 준비했습니다. 노마드 백팩 컬러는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와 있고 저는 치트키 컬러인 카키를 선택했습니다. 이 제품은 우선 은은한 광택이 돋보이는 나일론 트윌 원단을 사용했는데 카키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은은하면서도 고급스러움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보시면 덮개형 커버, 포인트 red stitch webbing hook로 고정이 되는 점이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고 메인 수납 공간은 스트링으로 마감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정면 사이드 투톤 스트링 조절 포켓과 라벨이 부착되었으며 정면 하단 지퍼 서브 포켓까지 크기 자체는 덮개형 커버와 함께해서 그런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생겨나서 마음에 들었고 딱 브라운브레스 브랜드 무드에 맞게 좀 스트리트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것도 볼 수 있겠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레이 컬러의 상의와의 색상 조합이 이질감 없이 잘 맞는다고 봤고 물론 기본적인 블랙 컬러의 상의와도 포인트로 충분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호불호가 조금은 갈릴 수 있는 백팩이지만 남들과는 조금 다르면서 유니크한 디자인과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꼭 눈여겨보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이렇게 신학기 준비하시는 분들은 물론 기본 데일리 백팩을 찾으셨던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아이템을 준비해봤는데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가방 꼭 영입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